짜잔.
어, 반갑습니다. 어, 형 진짜 일찍 끝났네?
응, 오늘 좀 원래 칼퇴라 이제.
이 형은 진짜 일찍 끝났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여섯 시에 딱 끝날 수가 있어? 전에 군무원 할 땐 안 그랬어?
근무할 때도 칼퇴는 됐었어.
아, 진짜로?
음, 칼퇴 좋은데 일찍 출근하고.
아, 일찍 출근해?
음.
시간대가 어떻게 되는데, 근무 시간대가?
병사생활 해봐서 한 여덟 시 반 하고 다섯 시 반.
어? <laughs> 지금 여덟 시 반이 일찍 한다고 그런 거야?
아, 근데 여덟 시 반이 암묵적인 거고
음.
아, 아, 아.
보통 일곱 시 반, 여덟 시에 나와야지.
아, 진짜로? 한 시간 가까이 일찍 나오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르신들 있으니까.
군무원이 그 공무원이랑 다른 거야?
똑같은데 군 공무원이라 해가지고 군대에서 일하는 공무원이랑
음.
아니, 그러면 군무원이랑 군 간부랑 다른 게 뭐야?
공무원 신분 아니면 군인 신분. 근데 약간 약간 박쥐 같은 느낌?
아,
아, 그럼 그 군무원 직렬이 따로 있는 거야?
음, 육군, 해군, 공군 해가지고 이제 행정, 군수 뭐 여러 가지 많아. 전기도 있고 기술직렬도 있고.
엄청 많이 뽑겠네.
나 할 때는 사십 명, 삼천 명 지원했는데 그때 사십 명.
아, 어렵네.
아니, 그래도 군 간부랑 하는 일이 정말 확 다른 게 있을 거 아니야?
똑같아.
아, 그래? 그럼, 그럼 군인을 하지.
그러니까 제입대, 제입대한 느낌? 제입대한 느낌?
아, 그래?
아, 그 옷도 약간 군복 입어?
평상복 입었어.
아, 그러게.
그럼 왜 따로 뽑은 거야?
왜 따로 뽑아?
군대 취지는 뭐 전문 인력을 외부에서 뽑겠다고 하는데 막상 가면 똑같은 일을 하는 거니까.
음. 음. 그럼 군인들이 부러워하겠다.
되게 부러워요. 그래서 시, 음, 시샘의 대상이야.
평상복 입고 다니고.
머리 기른다고.
군무원을 지원한 이유가 뭐야?
그때 당시는 그냥 공무원이 하고 싶었는데 영어를 안 봐.
아,
그래가지고 빨리 붙을 수 있겠다 해서 공무원을 빨리 하고 싶어서 공무원 했지.
음, 아, 무슨, 무슨 과목이야?
행정직 기준으로 하면 지금 국어랑 행정법, 행정학 그 세 과목 공부.
아,
그러니까 세 과목 구십 넘으면 돼. 세 개 넘으면.
구십?
응.
구십이면 빡센 거잖아.
두, 두 개 틀리면 돼. 내가 지원할 때는 육십팔이었는데 내가 지원할 때 평균이 팔십 정도 올라왔어.
아, 그래?
나 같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
음.
형 약간 진짜 거의 막차 타고 갔네.
어, 막사, 막사.
어.
내 뒤로부터 시작됐어.
지금 다시 보면 못 붙겠네.
아니, 그러면 그 세 과목 중에서 뭐가 제일 힘들어? 뭐가 제일 어려워?
국어가 제일 어려워.
아, 그래?
음, 나머지는 뭐 쉬운데 국어가, 아, 그 군무원 시험이 비공개야.
어,
유출 안 해, 걔네들이.
음,
음.
국어 문제밖에 없어.
음.
공무원들은 안 그런데 걔네들은 조금 그러더래. 음.
지원할 때 스펙이 어떻게 됐어? 학교랑 뭐 학점 그런 거 있잖아.
학교 학점 고졸이요. 다 자퇴생각 고졸했었고. 아, 서류가 거기는 근데 공무원은 블라인드야.
아,
어, 블라인드. 아예 안 봤어. 이제 면접 합격자들 제출하세요 하는데 그 서류가 자소서랑 그 네 가지 항목 있어요. 그 많이 쓰는 엔씨엔에스 그런 거 쓰고 엔씨엔에스 기반으로 맞춘 그 뭐 자기 경험을 살려서 했던 거.
엔씨에스? 아, 공무원 시험도 그러구나.
음, 오백 장 내외? 되게 짧아.
음,
어떤 항목들이 있었어?
그때 내가 쓴 게 역경을 극복한 경험 하나 쓰는 거랑 자기소개 쓰는 거랑 자기가 겪어왔던 가장 환경 그런 거 네 가지 있었어.
음. 형 다른 기업도 써봤어?
아니, 나 그게 첫 기업이었어.
어. 그럼 형, 노량진 들어가서 공부했어?
아, 노량진은 안 들어갔어. 노량진 안 들어가고 집 앞에 독서실이랑 도서관 왔다 갔다 했어.
음,
인강 같은 거 들으면서
인강, 인강 들었지. 인강 그냥 그때 프리패스 들었는데 칠십 정도 쓴 것 같아. 별로 안 썼어.
야, 근데 이 형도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네.
그러게.
어, 공무원 한다고 대학을 때려치고.
응, 서태지 같은 사람인 거잖아.
그러네. 군무원계 서태지네.
면접 때는 어떤 거 물어봐?
내가 이때까지 봤던 면접 중에서 제일 쉬웠어. 대신에 그 자기소개서가 블라인드라 내가 나 자신을 어필해야 돼. 거기 자, 거기가.
아.
음, 그 면접이, 그 경쟁률이 어떻게 돼? 그 면접에.
면접은 일 점 칠오 대 일이었어. 칠오 배? 그러니까 사기업에 비하면은 되게 쉬웠어. 그냥 뭐 그냥 말만 잘하면은 붙는 정도?
들어갔을 때 뭐 학벌은 천차만별이었겠다.
응.
나이도 그렇고.
응. 내 동기가 마흔인데 세무사 하다가 그만두고 온 사람 있었고, 인서울권에서 높, 높은 대학은 없었어.
음. 아. 근데 그게 출퇴근은 그럼 어, 어디로 했어?
군부대로.
아, 진짜?
응.
뭐 시골에 가는 사람도 있어, 그럼 지방?
응. 연고지 배려를 안 해줘. 무조건 멀리 가야 돼.
음.
응. 우리는 성적순으로 지역이 배치가 돼.
아, 그래?
응. 그래서 우리 성적순에서 점수가 제일 높은 일, 이, 삼 등은 용인 갔고, 동두천 갔고, 부평 갔어.
그럼 진짜 피말리겠다. 아니, 직업군인들 그러면 막 한 몇 년씩 부대 바꾸잖아.
아, 그치, 그치. 순환 근무하는데 우리는 권역별 분류를 해.
그렇게 해?
음. 형은 거주지랑 멀었어?
가까웠어.
음. 그럼 괜찮네.
응.
그러게.
가까운데 하나 있지. 우리는 군법을 적용받는 사람이라 위수지역이었어. 위수령.
음.
아, 그래?
그거 때문에 내가
그럼 그게 뭐야?
아니, 그, 막, 외박하거나 그럴 때 어디 지역 넘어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 아니, 그럼 토요일 일요일 때 못 놀러 가?
어, 그러게.
확인을 해.
전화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전화하거나 뭐 차번호 확인하거나 뭐 그런 신고해야지.
그럼 해외여행 가거나 그런, 그런 거.
그건 약간 군인이랑 비슷하게 적용을 받는 거구나.
어.
아니, 아예 군인이네, 진짜로.
음, 음,
약간 간첩 같은데?
그러면 그, 막, 군인 보듯이 체력 검정 같은 것도 해?
음.
어, 그래?
그러니까 체력검정에 통과를 못하면은 계속 측정을 해야 돼.
일반 구급이랑 달라? 그 체력 기준 같은 게? 일반 구급은 체력
군인이랑 구급이랑 상, 좀 차이가 낮긴 있는데 이십 대는 거의 현역. 음, 현역이랑 비슷해.
음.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파고팩이 너무 좀 뭐, 못 빠지겠지.
그럼 군대 안 나온 사람도 갈 수 있어?
아, 미필은 못해. 그 면제거나 군필.
어.
아니, 그럼 그게 여자도 지원을 해?
여자도 지원했었어. 한 팔 대 이 정도?
그럼 이제 거기 처음 들어가고 따로 거기도 연수 같은 걸 받겠네?
응. 연수를 받긴 해.
음.
여, 어, 어딘가에서 받아, 연수를.
아, 아.
공무원처럼. 어딘가에서 받는데, 어, 그치, 그치, 숲,
대천 해수욕장 같은 데 가서 그냥 막,
지역을 밝힐 수 없는 그런 곳이야?
어,
실미도 같은 그런 데야?
아, 진짜로?
음, 그런데, 그래. 그러니까 좋은 대학인데, 주변에 화업을 파는데,
을왕리.
아니, 아니, 아니.
야, 눈 가리고 왔나 보다.
음.
어딘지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clears throat> 시카리오 보면 막,
<laughs> 어떤 내용의 연수를 받아? 가면은?
뭐, 김연란법 배우고, 공무원에 대한 거 배우고, 한 달 정도 돼, 한 달.
어느 정도 그러면?
그 다른 공무원이랑 비슷해.
거기서 혹시 <clears throat> 여지, 여자 연수생들이랑 그 정분 나고 이런 거 있었어?
정분 나는 거 되게 많았어. 그, 나, 어, 정분 나가지고 내 아는 동네 벌써 결혼했을 거야.
그 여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거기서 정분이 났어? 아, 그 안에서 해갖고?
어, 그 안에서 결혼해가지고 지금 애 한 명.
그럼 거기서 이제 연수를 받고 이제 처음 배치를 받잖아.
응. 아, 그건 아니야.
그래?
우리는 일하다가 받았어. 현장에 뛰다가 연수 들어갔지.
아, 아,
아니, 근데 연수를 멀리 가서 받으면은 그 출퇴근은 못 하겠네.
응.
그냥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서 자고 먹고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정분이 나겠지.
음. 막 혼숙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어.
그것은 아니지, 아니지.
연봉이 어떻게 돼?
구?
구급이랑 똑같아.
한 뭐 백오십 이렇게 받나? 한 달에?
백오십이고, 아, 백팔십, 백, 백, 백팔십, 백오십.
어.
이거 왔다 갔다 해. 백오십, 백팔십.
어, 그 정도 괜찮네.
음, 그게 형, 형 남자니까 그 군호봉, 이호봉 해가지고 한 거지.
어, 그거 이호봉 기준에서
어.
응.
나 일 년 다 채웠을 때 받은 게 이천사백, 오백 정도 됐어.
어.
똑같아, 보급이랑.
그러면 거기는 이제 야근은 없고?
야근은 훈련. 훈련을 해, 우리.
아, 훈련을 해?
음, 훈련을 해.
음.
음, 그래서 거기 공무원, 군무원 이렇게 소개 글에다가 훈련 한다고 써있어. 유격 빼고 다 하는 거야.
그래?
폭풍기도 해, 그러면?
음. 그러니까 군, 군인이 하는 거 다 해.
어, 그럼 훈련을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가.
야, 최악이네, 씨.
나는 심지어 위장도 했어.
<laughs> 위장크림, 위장크림.
위장도 했어. 어, 위장, 위장크림 발랐어. 위장크림 사가지고 위장도 했어.
이거 더 들을 거 없어, 끝내. <laughs>
<laughs> 그럼 리트 형도 그 텐트 들어가가지고 그 야영 그거 그거 하고 자?
어, 침낭을 안 줬어. 그래서 나는 돈 주고 샀어, 침낭을. 사래. 그래서 밖에서 잤어.
아, 여자들도 그럼 같이 가는 거야?
여자들은 건물에서 자.
아.
남자들은 이제 나가서 자고.
아, 어쨌든 훈련은 다 같이 간다.
어, 다 같이 가는 거야.
어, 총도 막 쏘고 그래?
총은 안 받아.
아, 총 안 받아?
방독면만 매.
아, 그럼 화생방도 했어?
아니, 그건 아니야.
아, 그냥, 어. 그럼 그게 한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바, 받고 막 그런 거겠네?
부대마다 달라.
아, 그래?
음, 그건 진짜 제일 안 좋으면서 제일 좋은 게 재량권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어디 배치받냐에 따라 달라.
음, 음,
그래서 내 동기 중에 그 좀 좋은 데 간 애들은 깔끔하게 사무직으로 일하고, 나 같은 경우 현장직이어서 되게 좀 험하게 일했지.
아. 아니, 그럼 예비군 같은 건 안 가겠다.
어, 예비군 면제야. 그거 하나 좋아.
아, 이 번까지 받고 예비군까지 가면 진짜
근데 어차피 훈련 받는데 뭐 가서.
그러니까 진짜 공무원 중에 최악 같은데?
궁금하네. 그러니까. 더 궁금한 게 없어졌어. 아니, 그럼 그 이제 내부 분위기도 군인처럼 약간 서열이 있어?
어, 수직 관계 아니었어.
아, 그래? 어.
나 내일 했던 데는 되게 좋았어. 가족 같은 분위기였어.
그럼 인사도 그냥 이렇게 해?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편히 쉬셨어요?
그럼 진짜 병사들이랑은 관계가 어때?
병사는 이제 법정 관계라서 야, 야 하지 마. 야야 하고.
그거라도 없었으면 <laughs> 무슨 하는 맛이 있었겠냐 진짜.
어.
그럼 회식 같은 건 어떻게 해?
회식 같은 거는 이제 그 막국수 집 가거나 개고기집이나 뭐.
그럼 그 보면서 군대 이게 그래도 밀접하게 일을 하니까 약간 군나 비리 혹시나 막 이런 거 그런 거 없었어?
아, 그런 거 없었어. 우린 너무 밑에 직급이라 잘 모르겠어.
그럼 형이 뭐 듣거나 뭐 그런 거 없었어?
그런 거 없었어. 정말 우린 말단이라서.
아니 내 친구는 카투사인데 걔가 약간 뭐라 그러지?
응.
그 창고병 이런 거였거든.
응.
그 뒤에 빼돌려서 엄청 팔았다 그러던데?
응.
막 오클리 선글라스랑 그 막 팀버랜드 워커랑 그런 거 막 고어텍스 같은 거 빼돌려갖고 남대문에 팔아갖고 걔 거의 떼부자 됐어.
어. 우린 그런 게 없었어.
그리고 거기서 무슨 잘못하고 이러면 그런 뭐라 그러냐?
응.
영, 영창이라 그래?
아, 그러게.
영창은 아니야. 근데 우리가 좀 약간 안 좋은 게 군인의 법을 받아. 군법을 적용받아.
민간인들이 잘못한 짓을 했을 때 우리는 뭐 경찰서나 이런 거 하지만 형은 헌병대로 가나 이런 거.
음. 헌병대로 이관대. 경찰서 가서 이제 신분 안 밝히면은 가중처벌 돼가지고
아,
그럼 연차는 며칠이야?
연차 이십일 일. 최고야, 최고.
어, 좋네.
최고야, 최고.
그리고 원할 때 쓸 수가 있어?
음, 공무원은 뭐 이게 연수, 연수 쌓여야지 쓸 수 있는데 우린 바로 이십일 일.
어.
군이랑 똑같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휴가, 그, 훈련 기간에 못 쓰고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 그건 있어. 잘려, 휴가. <laughs>
당직 이런 것도 있어?
어.
그럼 장점 하나 딱 꼽자면?
장점 웰빙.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십 대의 젊음을 거기다 투자 안 했으면 좋겠어. 약간 좀 일하다가 갔으면 좋겠어.
아,
진짜 찌들었다 가면은 아, 그냥 득도하는 거죠, 거기 가서.
약간 요양원이야, 뭐야?
어, 요양원, 요양원.
그럼 형이 예를 들어서 그 군무원의 어떤 인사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야. 그럼 이 둘 중에 누구랑 일하고 싶어?
음, 존슨 보고.
진짜 존슨이야.
야, 너는 정말 아무것도 못할 것 같나 보다.
<laughs> 뭔 소리야. 아니 근데 이거 아니 근데 <laughs> 그냥 내가 가고 싶어.
나 지금 육 회 연속이야. 아유.
아, 나 군무원 시켜줘도 안 해. 나 시켜줘도 안 해. 나 안 한다고.
아버지 직업이 왜 궁금한가요? 엄마의 학력이 왜 궁금한가요?